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토킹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어, 제가 지난번에 이 핸드폰 언박싱 영상에서 사은품을 받게 되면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생각보다 이 사은품이 정말 늦게 도착하게 되어가지고 이제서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게 되네요. 사실 이걸 찍기에는 너무 짧을 것 같아가지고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언박싱을 찍으면서 토킹 에이에스엠알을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좀 짧을 수도 있겠지만 음, 같이 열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일단 죄송하게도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원래 목이 좀 많이, 많이 안 좋은 편이지만 오늘따라 좀 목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제가 지난번에 언박싱을 찍었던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역시 이 디자인 색상은 계속 봐도 이쁘고 되게 편해요. 원래 갤럭시도 계속 많이 써왔으니까 삼성페이도 편하고, 그리고 노트이다 보니까 일반 갤럭시 모델보다는 배터리도 괜찮게 오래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그 배터리도 빨리 충전되고. 근데 제가 노트를 잘 안 써서 그런지 막상 이 펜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가끔 업무로 할 때 뭐 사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서 급하게 보내야 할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하지만 평소에는 잘 쓰지는 않는다는 거. 네, 케이스를 끼다 보니까 케이스를 지금 새로 케이스로 받았기 때문에 좀 지문이 많이 묻어있어요. 이 케이스를 끼기 전에 좀 닦아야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그 저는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한 건데, 그때 사전 예약 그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거든요. 하나는 갤럭시 핏 그 시계이고, 다른 거는 아마 그 게임패드 연결하는 그 조이스틱이랑 조이패드랑 케이스를 하나 줬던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이번에 신청한 게 케이스랑 그리고 무선 충전기 세트거든요.
음, 제가 어, 시계는 좀 잘 안 차는 편이어가지고 원래 핏으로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리고 게임패드도 게임도 잘 안 하는 편이어가지고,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무선 충전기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이 사은품으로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케이스도 별로 안 쓸 것 같아가지고 어, 원래 받자마자 바로 장터에다 내놓을까 했었는데, 근데 사은품 기간이다 보니까 되게 싸게 올리더라고요. 근데 이걸, 이게 소비자가가 오만 원대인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뭐 절반도 안 되는 금액에 팔 바에는 그냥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laughs> 왠지 모르게 좀 이 케이스는 좀 내 돈 주고 사긴 아까울 것 같지만 그래도 막, 그래도 막상 받았으니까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 그럼 케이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삼성 정품 클리어뷰 케이스. 실버 색상이랑 블랙 색상 중 하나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블랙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이쪽은 뭔가 좀 천처럼 돼 있고, 그 여기는 투명 플라스틱처럼 돼 있는데 아마 이 부분이 이제 액정에 표시가 나겠죠? 여기에는 그냥 손으로 바로 쉽게 뜯을 수 있게 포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칼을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근데 이 케이스가 어, 커버식으로 돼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커버 케이스를 거의 쓴 적이 없어가지고 뭐랄까 좀 불편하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꽤 이쁘긴 하네요. 음, 실물로, 실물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는 잠깐 옆에다가 두고 그리고 다른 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가끔은 영상을 찍다 보면 요즘은 어, 특히 토킹 영상 같은 거 찍을 때는 이게 에이에스엠알 영상이라는 걸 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신경을 좀 써야겠습니다. 자, 이거는 wireless, wireless charger duo pad. 이걸 동시에 충전할 수 있나 봐요. 어, 참고로 제가 최근에 갤럭시 버즈 블루투스 이어폰도 장만해가지고, 그래서 그 이어폰도 충, 무선 충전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핸드폰이랑 이렇게 두 개씩 같이 올려서 쓰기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아마 고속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시중에서는 되게 비싸게 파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본 금액이 한 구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이게 핸드폰도 충전이 되고 갤럭시 폰이랑 그리고 갤럭시 워치 이런 것도 충전이 된대요. 자, 그러면 케이스 개봉에 앞서서 핸드폰 좀 잠깐만 닦을게요. 여러분, 근데 제가 딱히 감기가 걸린 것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요즘 괜히 그러니까 새삼스럽게 드는 기분인데 목이 점점 안 좋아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딱히 뭐 목에 무리가 갈 정도로 큰 소리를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 평상시에. 근데 이번이 제 채널이 사 년째가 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옛날 영상을 한번 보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좀 목소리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좋게 말하면 좀 허스키하다, 허스키한 것 같은데 나쁘게 말하면은 듣는 여러분 입장으로 좀 답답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다 어떤 기분이냐면 말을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 목에 이물질이 걸리는 기분이에요. 음, 이 정도면 되겠죠? 네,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위에 화살표 방향을 잡고 그냥 이렇게 쭉 뜯으면 되네요. 음, 꽤 슬림하고 느낌도 되게 좋아요. 여기에 로고가 있고 저의 카메라 홀, 그리고 이렇게 열면 설명서가 들어있고, 오, 네. 여기 시리얼이 여기에 붙어있네요. 바코드가, 아니, 시리얼, 시리얼이 붙어있어요. 음. 어, 한번 핸드폰을 여기다 켜볼게요.
예, 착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폰을 할 수 있고, 이걸 닫으면은 여기에 보이세요? 지금 시간이랑 그리고 배터리 남은 시간 그런 게 뜨네요. 그리고 카톡 같은 경우에 알림이 이렇게 떠요, 아이콘처럼. 이건 뭐 전화가 올 때나 아니면 그럴 때 여기가 뭐 바뀌려나요? 카톡 메시지. 근데 이게 보이, 보이나 잘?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좀 지문이 잘 묻고 먼지가 금방 새 상품을 지금 막 뜯었는데도 먼지가 좀 많이 묻어버리네요. 그 외 천 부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깔끔하고 이쁜데, 근데 얘가 일면 이렇게 한 줄이 다 투명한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뭔가 좀 지문이 많이 묻고 그런 게 별로 안 이뻐 보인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이런 재질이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케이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눌렀을 때 바로 이렇게 시간을 볼 수가 있어요. 알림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열면은 핸드폰이 되고, 음. 이 케이스를 얼마나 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쁘긴 하네요. 음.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어, 삼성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음, 정품 케이스는 일반 케이스보다 좀 비싸잖아요. 비싼 편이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런 정품 케이스들은 좀 아쉬운 게 이렇게 윗부분이라던가 아랫부분이 이렇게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쪽 보호에 좀 소홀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까지 커버를 해줘야 그래야 뭐 흠집이 나지 않을 텐데 이건 아예 위도 아래도 다 뚫려 있네요. 그래서 조심히 소중히 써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듀오패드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와 다르게 이 부분을 딸 칼이 필요하네요. 음, 오, 멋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모양이 마치 옛날 피에스피 보는 것 같네요. 여기 보면은 밀봉이 돼 있는데 이게 지원되는 충전기가 있고 지원이 안 되는 충전기가 표시가 돼 있어요. 이십오 와트짜리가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이쪽에 큰 부분에는 핸드 스마트폰을 올리는 거고, 옆에는 이제 갤럭시 워치 같은 걸 올려도 되는데 폰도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이쁘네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다가 케이블을 꼽는 거예요. 그리고 케이블은 여기에 있고 충전 어댑터도 있습니다. 이게 고속 충전 어댑터라서 그런지 되게 큼직큼직하네요. 그리고 설명서도 들어있는데 뭐 읽을 필요는 없겠죠? 이거 지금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충전이 되는지. 지금 밑에 콘센트에다 코드를 꼽았고요. 여기다 핸드폰 올리면은 어, 진짜 충전이 되네요. <laughs> 보세요. 무선 충전 중이라고 뜨거든요. 음, 고속 충전 중이라고 뜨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면은 음, 무선 충, 충전이 완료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핸드폰을 케이블을 연결할 필요 없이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되니까 이 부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갤럭시 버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 버즈 케이스, 충전 케이스도 무선 충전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옆에다가 올려볼게요. 오, 그리고 여기 카메라에서는 좀 멀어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도 불이 들어와요. 지금 충전하면 이 충전기에 램프가 들어오거든요. 어, 이걸 빼니까 여기 램프 하나 꺼지고 여기에 올리면은 충전이 돼요. 어, 신기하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음. 지금 마이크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묘하게 소리가 들리네요. 음. 버즈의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충전할 때 들리죠? 아, 그냥 이 충전기의 소리가 나는 거구나. 네, 아무튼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사은품을 좀 언박싱하면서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오늘 좀 촬영 세팅을 지난번과 좀 다르게 좀 은은한 분위기를 표현을 해봤는데 좀 어떠셨을까요? 아무튼 앞으로 자주 이런 부-, 토킹 영상 할 때는 이런 분위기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노토킹이나 뭐 쓰리디오 같은 경우는 다른 구도로 찍을 것 같고, 토킹할 때는 이렇게 좀 따뜻한 분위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자요.